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짓말을 밥 먹듯이 자주 하는 토끼가 있었어요. 토끼는 자기 잘못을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 항상 거짓말을 했답니다. 그런 토끼의 아빠는 토끼의 거짓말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거짓말이 들킬 때마다 무섭게 꾸중하셨어요. 토끼가 하루는 뒷동산에 올라가서 놀고 싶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빠가 뒷동산에 올라가지 말라고 하셨다는 거였어요. 뒷동산에서 너무나 놀고 싶었던 토끼는 그냥 아빠에게 거짓말을 하기로 결정했답니다. 에이, 아빠한테는 놀이터에서 놀았다고 거짓말하면 되지 뭐. 그래서 토끼는 뒷동산으로 올라가 신나게 놀았어요. 그런데 자꾸만 누군가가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느낌일 것이라 생각하고 계속 놀았는데 이번에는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 났어요. 유심히 주위를 둘러보니 이런 세상에 무서운 늑대가 토끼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무서운 늑대는 금방이라도 토끼를 물어버릴 기세로 조금씩 조금씩 다가왔어요. 너무나 놀란 토끼는 있는 힘을 다해 뛰었어요. 늑대가 쫓아왔지만 거리가 너무 멀었는지 있는 힘을 다해 도망가는 토끼를 잡진 못했어요. 집 앞까지 무사히 도망친 토끼는 아빠가 왜 뒷동산에 올라가지 말라고 하셨는지 그때서야 이해가 되었답니다. 하지만 아빠의 말을 무시한 대가는 너무나 컸어요. 정신없이 도망쳐 오느라고 돌멩이와 나뭇가지들에 걸려서 옷과 신발은 엉망이 되었고 온 몸은 상처투성이 되어버렸어요. 토끼는 너무나 무서워서 거짓말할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솔직히 고백하기로 했어요. 아빠, 제가 아빠 말을 듣지 않고 뒷동산에 올라갔다가 무서운 늑대를 만났어요. 정신없이 도망치느라고 온몸이 엉망이 되었어요. 아빠가 불같이 화를 내실 것 같았는데 웬일인지 아빠는 아무 말도 안 하시고 토끼를 꼭 안아주셨어요. 그리고서 아빠는 천천히 뒷동산으로 올라가셨어요. 토끼를 놀래킨 늑대를 잡으려고요. 사실 토끼의 아빠는 호랑이도 잡을 수 있는 슈퍼 토끼였답니다. 토끼의 아빠는 늑대를 잡아서 혼을 내주고 다시는 토끼를 놀래키지 않기로 다짐까지 받았어요. 자기의 실수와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백했던 토끼는 아빠의 도움으로 이제부터는 뒷동산에서도 안전하게 놀 수 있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냈나요? 토끼는 아빠 말을 듣지 않고 거짓말을 하려다가 무서운 늑대에게 잡힐 뻔했죠. 하지만 아빠에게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를 솔직하게 고백하자 모든 일이 아주 좋아졌어요. 슈퍼 토끼인 아빠가 무서운 늑대를 혼내준 거죠. 아마 토끼가 그때도 아빠에게 거짓말을 했었다면 평생토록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만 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도 똑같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항상 내 마음대로만 살려고 한다면 늘 불안하게 살아야 해요. 하지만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내가 실수했더라도 그 실수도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상황을 선물해 주셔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가장 좋은 상황을 선물해 주시는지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말씀을 읽어봐요. 사도 바울은 원래 하나님을 엉뚱하게 믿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까지도 미워했었답니다. 그랬던 사도 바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셨어요. 그러자 사도 바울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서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올바르게 잘 믿는 사람이 되었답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말과 똑같아요.
이전에는 자기의 실력과 능력을 자랑하며 살던 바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난 후부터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실수투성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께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를 고백하게 되었죠. 하나님은 솔직하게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를 고백하는 사람을 꾸짖지 않으셔요. 오히려 잘못을 숨기면서 교만하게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미워하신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겸손한 바울을 하나님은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귀하게 사용하셔서 기적도 베푸시고 귀신도 쫓아내셨답니다. 한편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그렇게 기적을 베풀고 귀신도 쫓아내는 사도 바울이 부러웠나 봐요. 그래서 바울을 흉내내서 귀신을 쫓아내기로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귀신은 속일 수 없었답니다. 귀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무서웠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도 바울도 무서웠지만 거짓말로 자기를 자랑하고 높이려는 스게와의 아들들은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그래서 도리어 귀신이 스게와의 아들들을 때리고 옷까지 찢어버렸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사도 바울이 귀신도 쫓아내고 기적을 베풀 수 있었던 건 사도 바울의 능력이 아니었죠? 사실 사도 바울은 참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사도 바울이 한 것이라곤 자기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한 것뿐이었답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그런 솔직함과 겸손함을 기뻐해 주셨어요. 그런데 스게와의 아들들은 어땠나요?
겸손하고 솔직하기는커녕 자기를 높이면서 자랑하려고만 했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으로 자기를 자랑하고 높임을 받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스게와의 아들들을 전혀 도와주지 않으셨답니다. 하나님은 교만하게 자랑하는 자들을 끔찍히 싫어하시거든요. 그래서 결국 스게와의 아들들은 자기를 높이려다가 귀신에게 혼쭐이 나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솔직한 사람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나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최고로 좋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그것과는 정반대의 말로 우리를 유혹해요. 죄를 숨길 수 있다면 숨기라 하고 연약하더라도 강한 척 하라고 하죠. 그래야 성공할 수 있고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진짜 나의 모습은 연약하고 실수로 죄를 범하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척 살려고 한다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연약하지 않은 척 하려고 다른 사람을 못 살게 굴어야 하고 죄가 없는 척 하려고 얼마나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하겠어요. 이 세상이 전해주는 거짓말대로 살려고 한다면 평생 불안하고 비참하게 살아야 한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처럼 솔직하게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를 하나님께 고백하며 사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실수를 고백하기 때문에 나약한 실패자의 모습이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정반대예요.
나의 부족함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사람을 완전히 강하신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런 겸손한 사람을 절대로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신답니다. 그런 솔직하고 겸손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이 세상에 이루어 가셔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나의 연약함과 실수 고백하기를 무서워하지 마세요. 우리 마음이 진짜로 평안해지는 때는 죄를 숨기고 죄가 없는 척 할 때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진짜로 평안해지는 때는 나의 죄를 솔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할 때랍니다. 나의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말끔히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최고로 좋은 기쁨과 평안을 선물해 주셔요. 세상의 원리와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원리를 더욱 믿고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솔직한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즐거움과 평안을 항상 누리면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세요. 잘 알겠죠? 그래요. 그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우리 사랑스러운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매일같이 세상의 거짓말을 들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죄가 없이 깨끗한 척하면서 살아야 성공한다 하고, 연약하지 않고 강한 척해야 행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사실 저는 깨끗하지도 않고 강하지도 않아요. 아무리 착하게 살려고 해도 항상 죄를 짓게 되고, 아무리 강해지고 싶어도 실제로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이제부터는 세상이 말하는 거짓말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살래요. 저는 죄인이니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저는 연약하니 강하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더 이상 거짓말로 속이는 세상을 따라가지 않도록 붙잡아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겸손하고 솔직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깨끗한 척 강한 척 하면서 평생 불안하게 사는 것보다 솔직하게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과 평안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항상 솔직하셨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진정한 행복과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나의 죄와 연약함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겸손하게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유초등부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나의 죄 고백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고 도리어 즐거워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잘 알겠죠? 그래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